구약성경 825페이지에 있습니다. 시편 34편 1절부터 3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아멘, 아멘. 오늘 새벽 제단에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우리 최대창 구본중 가정과 최대승 김윤경 집사님, 그리고 주연이와 한이 가정 놓고 1000번째 드려졌습니다. 그리고 이혜영 집사님 하나님 앞에 예물 드렸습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또 이렇게 새로운 한 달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부활의 소망이 담겨있는 복된 달입니다. 내 주 아버지 하나님, 모든 고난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는 줄 믿고 그 가운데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사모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부활의 놀라운 시작이 다시금 이루어지는 복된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곳곳에서 새로운 생명의 기운이 시작되게 하여 주시고 활기가 있게 하시며 그 가운데 속에 묶였던 것들이 풀려지고 막혔던 것들이 열리는 역사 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또 구역장들이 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이제 시작되어지는 성도들의 아름다운 예배와 교제가 이루어지는 구역 예배를 앞두고 구역장들이 먼저 모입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이 직분을 맡기셨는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최대승 김윤경 집사님, 최대창 구본중 성도님 가정을 주님께서 함께 붙들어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정확하게 역사하여 주시사 각 가정들마다 참으로 귀한 간증들이 생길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하는 딸 이혜영 집사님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제목 없이 드려지는 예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속에 있는 소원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줄 믿사오니 그의 기도 가운데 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시고 마음 가운데 확신과 평안으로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분명하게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시며 새로운 기도 제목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날마다 새로운 기도라는 주제로 우리는 새벽마다 시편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는데 오늘은 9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너무 쉽게 기쁨과 감사와 기도를 빼앗기지 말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쉽게 기쁨과 감사와 기도를 빼앗기지 말라. 오늘부터 시편 34편 말씀을 함께 묵상하려고 하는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오늘 시편이 어떤 상황에서 쓰여졌는지 그 역사적 배경을 그 표제어에 붙여놓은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떤 사건과 관련해서 이 시편이 쓰여진지를 알면 더 풍성한 묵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전 그게 참 감사합니다. 이런 표제어가 맨 앞에 붙어 있습니다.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아니, 그 천하의 다윗이 이방인 왕 앞에서 미친 척을 합니다. 그리고 쫓겨나기까지 합니다. 얼마나 그가 비참했을까. 이 상황이 사무엘상 21장에 나오는데 오늘 집에 가셔서 그 상황을 쭉 한번 묵상해 보시면 오늘부터 묵상하려고 하는 시편 34편 말씀이 더 풍성하게 다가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울왕이 이제 본격적으로 다윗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는 다윗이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사울왕이 지금 자신을 정말 죽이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정신적으로 약간 문제가 있어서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것인지 확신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사울왕의 아들이자 다윗의 친구였던 요나단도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아니라고, 아버지가 너를 정말 죽이려고 하는 것 같지 않다고, 내가 한번 알아보겠노라고. 그런데 사무엘상 19장으로 넘어가면 사울왕이 다윗을 정말 죽이려고 한다는 것이 분명하게 밝혀집니다. 그리고 20장으로 넘어가면 다윗이 이제 도망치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그러다가 21장을 보면 도망가는 다윗의 마음속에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내가 과연 모든 군사를 이끌고 나를 잡으러 쫓아오는 저 사울왕의 칼날을 피할 수가 있을까? 그 마음속에 이런저런 낙심과 두려움이 밀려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울왕이 나를 죽이려고 하면 내가 피하는 것은 불가능할 텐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이런 생각에 이르게 되지요. 내가 저 이방 땅 블레셋 땅으로 도망가면 사울왕이 나를 포기하지 않을까? 그러면서 블레셋 땅에 있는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피신하여 도망합니다.
제가 지금 가드왕 아기스에게 피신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시편의 표절을 보면 누구로 되어 있습니까? 아비멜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무엘상 말씀을 보면 가드왕 아기스라고 되어 있는 것이지요. 그럼 왜 블레셋 왕의 이름이 이렇게 다르게 기록되어 있을까? 성경 기자가 착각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는 오류가 없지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비멜렉이라는 이름은 그 당시 팔레스틴 지방에 있는 왕들을 총칭하는 일반적인 호칭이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예를 들면 애굽이라는 나라의 왕들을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라고 부릅니까? 바로 이렇게 부릅니다. 왕들은 계속해서 바뀌는데 모두가 다 바로 왕이라고 불리는 것이지요. 마찬가지로 팔레스틴 지방에 있는 왕들을 일반적으로 아비멜렉 이렇게 불렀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사무엘상에 나오는 아기스가 왕의 실제 이름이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비멜렉은 애굽의 바로 왕처럼 일반적인 칭호였을 것이다. 이렇게 보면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자신이 생각하기에 이방 땅 블레셋으로 도망치는 게 최상의 선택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언제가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스라엘이란 나라는 우리로 말하면 경상남북도 정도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땅에 불과합니다. 거기서 사울왕의 칼날을 피하여 도망치는 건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국경을 넘어서 이스라엘과 적국인 블레셋 땅으로 도망치면 사울 왕이 자신을 쫓아오는 것을 포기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보면 지극히 지혜로운 판단처럼 보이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어디까지나 자기 생각에 불과했던 것이지요. 하나님께 물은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판단에 따라 움직인 것이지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한 것입니다. 당연히 문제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다윗이 도망간 곳이 어디지요? 블레셋 땅에서도 가드 땅으로 도망친 것입니다. 이게 패착이었던 것이지요. 그 당시 블레셋이라는 나라는 가드, 아스돗, 아스글론, 가사, 에글론 이렇게 5개의 큰 성읍으로 구성된 도시 국가 연합 형태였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곳인 가드 땅으로 다윗이 도망간 거예요. 가드 땅이 어떤 곳입니까? 다윗이 이스라엘 역사에 등장하게 된 사건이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을 죽인 일 때문인데 그 골리앗이 바로 가드 땅 출신입니다. 블레셋이라고 하는 5개 연합국가 가운데 속에서 가드 땅에 속한 장군이 바로 골리앗이었던 것이지요. 당연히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다윗이 생각하기에는 블레셋 땅으로 피하면 사울의 칼날도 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 땅에 들어가 보니까 모든 신하들이 자기가 골리앗을 죽인 그 다윗이라는 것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블레셋으로 피하면 훨씬 더 안전할 줄 알았는데 신하들이 아기스 왕에게 이렇게 소리칩니다. 아기스 왕이시여, 사울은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라고 말하던 바로 그 다윗 아닙니까? 우리나라의 원수입니다. 반드시 죽여야 됩니다. 다윗이 꼼짝없이 죽게 생긴 거예요. 오늘 시편은 바로 그런 절대절명의 위기 상황에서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이후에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 찬양입니다. 자기 생각으로는 그렇게 하는 것이 지혜롭다고 그리로 피하는 것이 안전할 거로 생각했는데 막상 그 자리에 가보니까 훨씬 더 위험해진 것이지요. 도망갈 곳이 없습니다. 우리 인생이 늘 이 모양 아닙니까? 똑똑한 척은 다 하지만 그게 생각처럼 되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감사한 것은 하나님이 그 상황 속에서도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자기 생각에 따라 이방 땅으로 도망간 다윗이지만 하나님은 그 상황 속에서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위기 가운데 속에서 구원해 주시는 것이지요. 네가 한 결정이니까 네가 책임져 이러지 않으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정말 죽을 것 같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다음에 다윗이 쓴 찬양시가 바로 시편 34편 말씀입니다. 오늘 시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1절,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함이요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사무엘상 말씀을 보면 다윗이 그 위기 가운데 구원을 받지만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미친 척을 합니다. 침을 질질 흘리며 대문짝에 몸을 막 비비면서 미친 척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위기를 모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요. 다윗이 분명히 잘못했어요. 그런데도 그 순간에 얼마나 비참하겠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위험에 처한 이스라엘을 구원해서 일약 전쟁 영웅이 되었는데 대접은커녕 지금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지요. 거기에다가 자기가 안전할 거라고 생각했던 곳에서 죽을 뻔하다가 미친 척을 해서 겨우겨우 위기를 모면한 거예요. 얼마나 비참한 상황입니까? 그 이방인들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던 그 다윗이 미친 척을 합니다. 침을 흘리고 문에다가 몸을 비비면서 그 가운데 속에 미친 척 연기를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기서 저는 이런 질문이 들었습니다. 어찌 되었든 다윗이 자기가 연기를 잘해서 그 위기를 모면한 거 아닙니까? 얼마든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다윗은 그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다고, 내가 그분을 송축하고 찬양하겠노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왜 이렇게 말하고 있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리 자기가 미친 척을 했다고 해도 자기들의 영웅 골리앗을 죽인 자신을 아기스 왕과 그 신하들이 풀어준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다윗은 생각을 한 것이지요. 얼마든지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를 죽일 수 있었을 텐데 아기스 왕과 그 신하들의 마음속에는 복수심이 녹아내리면서 자신을 풀어준 것, 그게 자기가 미친 짓을 잘 연기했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다윗은 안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하나님의 구원, 이렇게 말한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다윗에게 블레셋으로 도망가라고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블레셋으로 도망가는 것은 철저하게 다윗 자신의 생각이었던 것이지요. 그러다가 더 위험한 상황을 만났지만 하나님이 그 원수들의 마음을 너그럽게 해주신 것입니다. 자신의 연기 때문이 아니지요. 다윗이 무슨 배우도 아니고 연기를 했다고 해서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속일 수 있었겠습니까? 그가 연기를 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해서 속게 해주신 것이지요. 이게 바로 어떤 사건들을 끝난 다음에 내가 연기를 잘해서 이러면 내 자랑이 또 남게 되어지는 것이지만, 그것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받게 되어지면 간증이 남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위기를 벗어난 다음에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자신의 어리석은 판단과 결정 때문에 이 지경이 되었지만 하나님이 그 가운데에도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지요. 여러분과 제가 얼마나 엉터리 같은 결정들을 많이 합니까? 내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 가운데 속에 얼마나 엉터리 같은 판단을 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절대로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가운데 속에서도 전심으로 하나님을 구하고 찾고 부르짖는 자들에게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잘못 선택하고 판단해서 그 자리에 있는데도 하나님은 그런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또 구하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그분이 바로 우리가 부르짖는 하나님이시지요.
꼭 믿으시고 오늘도 잘못된 판단들을 하나님 앞에 놓고 바로 잡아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근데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됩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되 어떻게 찬양하고 있습니까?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항상 송축하겠다고, 항상 찬양하겠다고. 여기서 우리가 잘 보아야 되는 것은 항상이라는 표현입니다. 한 문장 안에 항상, 항상 두 번이나 반복해서 쓰고 있는 것이지요. 이것은 다윗의 결심입니다. 다짐이지요. 앞으로 어떤 일을 만나든지 절대로 송축과 찬양을 내가 멈추지 않겠다고 결심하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항상, 이걸 우리가 붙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것인지 정말 제대로 체험한 성도들의 찬양과 감사는 자신의 잘못된 판단 가운데 속에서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했다고 한다면 그 잘못된 판단 가운데 속에는 위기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거기서도 하나님을 항상, 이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특별한 시간이나 때나 환경에 좌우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선하시다는 것을 내가 믿기에 그분을 항상 찬양하고 그분을 항상 송축하는 것이지요. 제가 늘 표현하는 것처럼 그 하나님은 모든 상황 속에서 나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사도 바울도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말씀을 보게 되었으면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빈틈이 없습니다. 기쁨과 감사와 기도는 절대로 어떤 특정한 시간이나 때나 환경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항상 해야 되는 것이고 범사에 모든 것을 감사로 받는 것이고 그 가운데 속에 기도를 멈추지 않고 부르짖는 사람들, 그들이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경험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여러분 항상이라는 거, 범사이라는 거, 쉬지 않고라는 거 꼭 붙드시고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물론 여러분과 제 삶 속에 슬퍼하고 염려하고 불평하고 탄식하는 것이 마땅하게 보일 때가 정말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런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좀 싸워보기라도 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에요. 어떻게든지 주님께서 내게 주신 이 기쁨 빼앗기지 않으려고, 어떻게든지 감사하는 내 입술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어떻게든지 기도하는 자리를 빼앗기지 않으려고 그래도 좀 싸워보기라도 했으면 좋겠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고백하면서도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분명히 고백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기치 못한 어려움을 만나면 이내 기쁨과 감사와 기도를 빼앗겨 버리는 것이지요. 예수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 있는 가장 큰 특징이 바로 기쁨이고 감사인데, 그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성도에게 주어진 가장 큰 특권인데 그 귀한 것들을 너무나 쉽게 빼앗겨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사력을 다해서 싸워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주를 아는 기쁨, 주의 은혜로 말미암는 그 기쁨을 지금 내가 어떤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절대로 빼앗길 수 없다. 믿음으로 외치면서 지금 내가 만난 어려움 속에서 싸워서 이겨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혹시라도 이렇게 생각하신 적은 없습니까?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감사를 말하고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은 외식이 아닌가? 마음에는 전혀 감사한 것들이 없고 기도할 마음도 전혀 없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찬양하는 거, 이거 외식이 아닌가? 아닙니다. 싸움에서 또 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여러분 믿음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가 경험하고 있는 이 상황도 하나님은 필령 내게 좋은 것들로 바꿔주실 것을 믿기에 먼저 기뻐하고 먼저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내게 근사한 간증을 또 주신다고 믿기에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지요. 마음 가운데 속에 흔들림이 있을 때마다 더욱더 하나님 앞에 바짝 들어가는 성도들 말입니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나서 마음을 정한 것이지요. 내가 앞으로는 절대로 이 감사와 찬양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겠노라고. 그 어떤 상황 속에 처하든지 하나님을 항상 송축하고 항상 찬송하겠노라고. 아무리 우리의 결단이 또 흔들리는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이 새벽에 다시 한번 결심하기 원합니다. 내가 항상 기뻐하리라. 내가 범사에 감사하리라. 내가 결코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으리라. 그 결단에 하나님께서 넉넉한 의지와 환경도 허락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되 어떻게 찬양합니까? 2절 말씀 보면 내 영혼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1절을 보면 다윗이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송하겠다고 결심을 하고 2절에서 그 하나님을 이제 송축하고 찬양하는데 그 내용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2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여러분, 곡조가 붙어 있어야만 찬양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앞에 인도자가 있고 반주가 나오고 그 연주에 따라 노래를 불러야만 찬양이 되는 것이 아니지요. 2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 이게 모든 찬양의 기본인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그걸 너무나 표현하고 싶어서 어떤 식으로든지 드러내는 것, 그게 바로 찬양의 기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싶은 그 마음 말입니다. 하나님이 선하신 성품과 그분이 행하신 선한 일들을 드러내면서 그분을 높이면서 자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찬양의 기본이지요. 특별히 3절 말씀 보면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다윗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다음에 너무나 감격하면서 하나님을 이렇게 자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정말 광대하신 분이십니다. 정말 크신 분이십니다. 이렇게 자랑하는 것이지요. 근데 왜 여기서 하나님을 광대하시다고 크다고 자랑하고 있는가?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이스라엘 땅에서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블레셋 이방 땅에서도 임하는 걸 경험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다는 것을 다윗이 다시 한번 경험한 것이지요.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이 얼마나 광대하고 얼마나 크신 분인지 여러분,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이스라엘 땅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블레셋 땅에서도 이방 땅에서도 그 어디에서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적용하게 되어지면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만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직장으로 이직을 한다 할지라도 거기서도 하나님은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지요. 정말 믿는 사람들이 제일 귀한 믿음의 기업에만 다녀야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들이 아니라 이리들이 가득 모인 그 한복판에 들어갔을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거기서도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지금 내가 내 손으로 하고 있는 일들에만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은 그 가운데 내 손을 복되게 해주셔서 열매를 허락해 주시는 것이지요. 내가 어느 자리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구석구석 함께 하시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광대하시지요. 뿐만 아니라 내가 누구와 함께 있든지 그것도 상관없습니다. 아기스 왕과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신하들이 다 다 둘러싸고 있는데 그들의 마음도 녹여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지요. 하나님은 믿는 사람들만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도 주관해 주셔서 그 가운데 자신의 선하신 뜻을 이루시는 광대하신 하나님이시지요. 내 사랑하는 자녀가 어떤 학교를 가든지 어떤 직장에 가든지 그 누구와 함께 하든지 하나님은 그 사람들의 마음도 움직이신다. 이게 우리 믿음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좀 자랑하고 삽시다. 그게 바로 찬양이고 간증이고 전도인 거예요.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이 얼마나 광대하시고 얼마나 크신 분인지를 분명히 믿고 그 하나님을 항상 송축하고 항상 찬양하며 사는 것입니다. 비록 내가 잘못된 판단을 해서 위험천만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절대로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록 내가 미친 척까지 해서 어떤 상황을 모면했다고 해서 모면하긴 했지만 그 다음에 자기 연민에 쑥 빠져서 내 꼴이 이게 뭔가 이렇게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또 함께 해주시는 것이지요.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너무나 쉽게 기쁨과 감사와 기도를 빼앗기지 마시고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하고 그 하나님의 광대하심과 크심을 또 경험하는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너무나도 하나님을 작게만 생각합니다. 마치 하나님이 교회 안에서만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함께하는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다윗의 고백을 우리가 그대로 나의 고백으로 만들면서 아니라고, 하나님은 그 어디나 계신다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를 도우시고 함께 하신다고 고백하면서 힘있게 출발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코로나가 되었든지 아니면 그 여파로 있는 그 재정적인 어려움이든지 관계의 어려움이든지 아니면 일의 성취가 더딘 것의 어려움이든지 무엇이든지 간에 그 하나님 꽉 붙들고 오늘도 기쁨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감사를 빼앗기지 아니하고 기도하면서 승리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